대한민국 최초의 대한우파 정당의 대표님이 또 저희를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새벽당 다 아시죠? 바로 새벽당의 대표님 박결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당 대표 박결입니다. 반갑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묻습니다. 젊은 놈이 도대체 왜 정당을 만들어서 그 힘든 길을 가느냐고 물어보시는 어르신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대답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정당을 창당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치활동을 하는 것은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이 대한민국이 지금 스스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강하고 이렇게 강대국인 대한민국이, 그리고 선배님들의 노고 덕분에 이렇게 큰 빌딩들과 외제차들과 자국의 자동차들이 광화문 한복판을 덮고 있는 이 강대한 대한민국이 외교 노선을 잘못하는 바람에, 그리고 잘못된 정부의 정책들 때문에 또한 대한민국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정치인들 때문에 자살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대한민국의 정치인이라면, 진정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이라면 대한민국이 더 강해져야 되고, 대한민국이 더 부자가 돼야 되고, 대한민국의 GDP가 10위, 8위, 7위, 6위 올라가야 된다는데 왜 동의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 집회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아직 끝난 나라가 절대 아님을 전 세계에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지금 홍콩에서 일어나고 있는 자유화 시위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자유주의 반중 친미 운동이야말로 우리 동아시아에 정말로 번영과 자유를 일으켜줄 아주 작은 초석이 되어서 지금부터 큰 물결을 일으키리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항상 위기 속에서 자라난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런 위기가 있을 때마다 아주 소수의 개화파들과 아주 소수의 지식인들, 그리고 정말 걸출한 영웅 대통령들에 의해서 겨우겨우 되살아나고 다시 세계 속으로 뛰어나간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의 중심이 된 여러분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개화파라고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반중 친미 운동을 하는 것은 북한과 중국과의 외교 라인과 미국과 일본과의 외교 라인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기로에서 우리 시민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지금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 적국으로 규정하고 반미 반일을 운동하는 역사가 60년 이상 지속되어 있는 이유는 바로 중국과 북한 공산주의 정책에 그리고 공산주의 노선에 붙어서 우리나라를 약화시키기 위한 좌익 공산주의 세력의 전형적인 전략임을 우리는 모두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옛날 한미일 동맹, 미국과 일본의 해양 세력을 멀리하고 우리가 러시아로 아관파천을 했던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우리가 전체주의 세력과 공산주의 세력에 붙었을 때마다 대한민국은 항상 어두워졌었습니다. 지금 똑같은 그 실수를 바로 저기에 있는 문재인 정부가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걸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부터 더욱더 성장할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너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성장할 것임을 여러분들께서 인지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젊고 강하고 아주 세련된 우파가 전 세계적인 트렌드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 트렌드에 맞춰서 젊고 강하고 세련된 우파가 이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차례입니다. 저희의 움직임이, 우리 모두의 움직임이 비록 조그마한 물방울일지라도 이 움직임이 지속될 수만 있다면, 이 움직임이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전 세계로 뿜어져 나갈 수만 있다면 중국, 북한에서 우리와 같은 자유화 시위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중국 국민들, 북한에 있는 주민들, 공산당과 노동당 체제 하에서 얼마나 큰 핍박을 받고 사형을 당하고 고사포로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도 대한민국에서 앞장서서 자유화 운동을 동아시아 전체에 퍼뜨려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이 가장 짙을 때에 그리고 가장 춥고 가장 힘든 시기가 바로 새벽이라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새벽이라는 시간은 곧 찬란한 해가 떠오르는 그 태동의 시기를 뜻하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이후로 우리는 또 한 번의 혁명을 이루어낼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 역사의 주인공이고 저는 역사의 주인공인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앞에서 여러분들의 떠오르는 뒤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반드시 한 차례 두 차례 더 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